얘 가야지. 리젠 사용하면 최대 체력 증가. 어? 구버트 다람쥐 슬라임 대 구십팔! <laughs> 실명을 쌓기 전에 갓! 아니, 서버 올패? 아니, 와, 이해가 안 되네. 숫? 진짜 뭐지? 아니, 서버 사기꾼들 너무 많다. 저도 잘 떴다 생각했는데. 아, 그리고 이게 서버 간 덱들이 다 내 덱 상성이다. 독 탈진 덱. 그리고 또 뭐야? 그, 그런 애들. 좀 다 제 덱한테 센 애들밖에 없는데? 너클 도끼 덱. 너클 도끼 덱이랑 독deck은 못 이긴다. 이 요 덱이. 리퍼 독deck이 너무 센데? 어, 아, 슬라임 예약. 또 리퍼 너야? 왜 항상 내 금화런을 막는 거지? 나는 왜 항상 리퍼가 올라올 때 금화런을 도전할까? 저번 주에 도전했으면 좋았을 텐데. 파이롬에서 셀 때 너프 안 당했을 때 했더라면. 아, 진짜 리퍼 아니면 버서커임 지금 여기. 숫! 석도 나쁘지 않아. 석 not bad.
레인저? 아, 레인저는 이김하지 않나? 제일 만만해. 어, 근데 약간 근본 레인저인데? 쇼포가 아닌 횃불이랑 나무검을 듣는. 우마이. <laughs> 역시 레인저밖에 없다. 용의 보조 하나 가고요. <clears throat> 숫 좋고. 전판 좀 약했던 게 타오르는 칼날이 안 나와서 딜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. 아, 슬라임 있어도 안 되네? 아, 전판 십 승에서 끝냈더라면 너무 무리했다. 고추 나이스! 고추랑 바나나. 석. 어? 빠른 신갑. 아, 태갑. 빠른 태갑 좋은데? 숯이 안 나온 게 좀 아쉬운데. 그렇지. 정화 좋아요. 독정화 좋아. 내가 지금 바나나가 하나 더 떠야 된다. 나이스 컷. 우와! 잠깐만. Dance Dragon? 춤추는 용이요? 열기마다 가는 피해 일 증가. 보유한 행운마다 디버프 확률, 디버프 저항이랑 활성화된 마법, 마법 아이템마다 열기랑 행운? 열기마다 가는 피해 일 증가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진짜 하늘이 주신 기회다. 아, 이게 뜨네?
일단 묶어. 일단 묶고 생각해. 아, 이거 숨만 뜨면은 공간이 많이 협소하긴 해요. 아직 원룸방이라 어쩔 수 없긴 해. 아, <laughs> 또 가방 너야, 씨. 아니, 가방 왜 안 나오냐? 나 횃불 버릴 거고. 아, 저 스태미나 드나? 아, 나 스태미나가 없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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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세요, 너무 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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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스태미나 드나요? 스태미나 드네. 횃불 버리자. 십이 원? 드래곤. 열기마다 가는 피해 일 증가. 인데 가방이 좀만 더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숫돌이 있어야 돼. 하나만 더 뜨면 좋은데. 이 데미지 삼십삼, 삼십삼에서 삼십팔. 어어어, 아, 스태미너. 아, 진짜 제발. 제발 케이윌 이러지마, 제발 제발. 아, 아. 어? 아니, 가방 제발. 가방. 얘 들어가야 돼. 지금 더 이상 맞으면 위험하다. 십이 원, 십이 원 어, 어떻게 끌어, 끌어당길 수 있나?
검 버릴까? <laughs> 얘가 육십 퍼센트 확률로 열기랑 데미지 증가 하긴 하는데, 근데 숫돌 하나 있고 검 버리면 손해가 너무 막심하긴 한, 한 듯? 일단 불 버리자. 불 다 버려볼게요. 이, 이렇게 가고, 아, 여기다 넣는 게 베스트인데 가방이 없다. 그리고 석탄을 두, 석탄을 여거, 여기다 쓰자. 석탄 가방에 두면 열기 이 획득하니까. 아, 다음 턴, 다음 턴에 가방 떠야 된다. 자, 춤추는 용 빌드 해보겠습니다. 이십사 딜. 때려줘. 부탁할게. 육십오 딜! 육십사 딜! 칠십육에서 팔십일 딜. 이거거든. 요거거든. 가방. 아, 제발요. 제발. 가방 떠주세요. 제발. 아이씨, 가방. <laughs> 아, 미치겠네. 가방이 안 뜨네? 아, 저 억까 심한데? 얘 펫 아니야? 펫 아니네? 얘 원래 엿다 두는 게 베스트인데. 아, 이거다. 최선이야. 이게 최선이다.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아. 아, 얘 한 칸 밑으로 땡길걸. 아, 아닌가? 아, 아니다, 아니다. 팔십사 딜! 구십팔 딜! 브레스 오십구 딜 갓. 좋습니다. 좋아요. 아, 오랜만에 가방 좋고요. 수 드디어 나왔구나.
자, 타오르는 칼날 가겠습니다. 실명이 문제인데 이십팔 대 구십이 대 오십 대 갓. 와, <laughs> 너무 센데? 보유한 행운마다 이 퍼센트 확률로 디버프 저항. 타오르는 칼날 공격시 열기 획득. 됐다. 어느 정도 좀 풀린다. It's dragon. 무적 하나 가고 플룻이라도 갈 걸 그랬나? 모자. 모자 하나 가자. 아, 근데 스탯 엄청 부족하진 않은 것 같기도 해가지고 나쁘지 않긴 한데. 백사! 육십칠 팔십삼 갓! 백사 데미지 팔십에서 팔십오. 어어어어 oh yes. Oh yes. 볼퍼팅어 두 마리면은 충분하지. 자, 일 승만 하면 순방. 치즈 슬라임 버프를 획득한 후 구십팔 사십이 까비 사십칠 오십일 빠른데? 오십 나이스 컷. 아, 무조건 써봐줘. 무조건이지. 한 칸 옆으로. 아, 아 이게 낫네. 얘 가야지. 리젠 사용하면 최대 체력 증가. 어? 구버트 다람쥐 슬라임 대 구십팔. <laughs> 실명을 쌓기 전에 갓. <laughs> 와, 춤추는 용 미쳤는데 이거? 저 이거 유니크 써, 처음 써보는데 어, 달달한데요? 회복량 증가. 용은 신이다. 게다가 원거리 무기라 원거리 무기라 좋아요. 방패 진화 안 시키면은 안 당해. 스태미너 칠십오 갓 팔십삼. 미쳤다.
아니, 이거 전용 무기인데? 거의? 진짜 거의 전용 무기인데? 마지막 라운드에 무적 사고 스태미너 좋다. 어, 아, 열기 유니크 대 유니크. 상대는 부활 있고 백십사. 이거는 좀 재미나네? 재미없다. 무적. 아, 아. 아니, 무적을 왜 안 쓰지? 아니다, 십삼 승만 해도 돼. 어, 블루베리 하나 더 가자. 이거 무적을 안 쓴다. 아, 실명덱. 실명 다 없애고 디버프 저항 너무 좋아요. 육십일, 팔십사, 그렇지. 칠십육, 백육, 백십, 까, 깡딜 백십. 데미지 백칠에서 백십이. 와, 뭐야, 백칠에서 백십이? 미쳤다. 요렇게 춤추는 용 한번 써봤습니다. 파이로맨서랑 승리! 사십이 점. 한 판만 이기면 오십 점인데.